네, 방금 정하석 특파원이 잠시 전해 드린 대로 미국은 정상회담 하루 전날 열린 유엔 안보리에서 러시아와 대북 제재 유한 문제를 놓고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미국은 강력한 대북 제재 방침을 거듭 확인하면서 러시아를 몰아붙였습니다. 미국이 이러는 의도를 뉴욕 최대식 특파원이 계속해서 분석해드립니다. 미국의 공세는 러시아에 집중됐습니다. 러시아의 대북 제재 위반이 체계적이라며 바이러스 또는 질병과도 같다고 몰아세웠습니다 러시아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미국이 오히려 안보리의 대북 제재 감시 제도를 이용해 비핵화 상응 조치를 원하는 북한에 보복 공격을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Решить ядерную проблему Корейского полуострова одними лишь санкциями и давлением на пхеньян невозможно. Санкции не могут заменить дипломатию. Да и любого века. В том, что нельзя договориться, не предлагая ничего взамен на свои требования. <laughs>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도 오늘 트위터로 전 세계적인 제재는 비핵화 달성에 필수적이라며 헤일리 대사를 거들었습니다. 미국의 요구로 소집된 이번 회의는 3차 남북정상회담 직전에 열렸습니다. 북한이 비핵화를 이뤄야 제재를 완화하겠다는 분명한 원칙을 한국을 비롯한 UN 회원국들에게 전했다는 분석입니다. 뉴욕에서 SBS 최대식입니다.